잠깐! 휴대폰으로 영상 시청 시 와이파이 환경에서 시청해주세요. 데이터 환경에서 시청 시 과도한 요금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
기능향상팀 언어치료사 김용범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그리고 언제나 정겨운 복지관의 기능향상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기능향상팀은 아이들에겐 기쁨을, 가족들에게 희망을 드린다는 신념으로 아동과 부모, 가족, 그리고 지역의 영역에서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은 언어, 심리, 운동 각 영역에서 평가와 치료를 주 업무로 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행복발달 지원 사업과 가족기능 지원 사업을 통해 아동에 대한 종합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밝고 쾌적한 치료실을 마련하여 아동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유아 발달 교육을 통해 가정에서의 인지적, 환경적 지원을 유도하여 아동의 건강한 발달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기능의 회복과 역량 강화를 위해 부모 자조 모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가벼운 발걸음이 될 수 있는 기능 향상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